어느 한 역 건물이 있다. 그것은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연천역. 이 역 안으로 들어가 보겠다. 여기는 지, 야간 투시가 필수이다. 야간 투시 다섯 번 이상 착용할 것. 야간 투시 뿌리고 들어가 보겠다. 그럼 진짜 들어가 보겠다. 대합실이 지하 이 층에 있기 때문에 하나를 더 내려가야 된다. 이렇게 대합실이 나온다. 대합실 문이 장소로 이동된다. 자, 그러면 이제 승강장을 보겠다. 먼저 신층 방면이다. 내려가 보겠다. 승강장은 지하 사 층에 있다. 이게 승강장이다. 그럼 다른 곳으로도 한번 가보겠다. 다음은 인천 방면이다. 인천은 안 지어진 곳이라 그런지 여기 넘어가 있었다. 지하 사 층이다. 여기는 여기이다. 지하, 참고로 이 연천역은 승강장이 모두 지하 사 층에 있다. 다음으로 도심순환선이다. 순환선을 타고, 타, 타고 올 수 있다. 순환선은 현재 지하 사다. 이렇게 순환선, 이게 순환선이다. 순환선 내부는 이렇게 생겼다. 올라가 보겠다. 지, 오늘은, 오늘은 연천역을 다 살펴보았다. 재밌게 보았, 보셨습니까? 재밌게 보았다면은 제가 삼백 명까지 갈 수 있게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엘베 타고 올라가겠습니다. 엘베 타고 올라가겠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다. 그럼 안녕, 안녕.